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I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I just want you for my own, more than you could ever know. Make my wish come true. All I want for Christmas.
이런 거 짜고 치지 말랬지 내가.
네, 많이 오글거리셨나요?
아, 그럼, 아, 나 그런 거 시키지 말랬지.
아니, 카메라 구도가 <laughs> 다 여기서 막 찍고. 오빠, 나 너무 어색해.
나 너무 어색해.
나 연예인이랑 앉아있는 것 같아.
너 왜 화장했어?
방송이니까 화장은 하지.
나 너.
근데 오빠, 자리 좀 바꿔줄래?
어. 아, 안 된다고. 나 여기가 더 잘 나와.
나도 여기가 더 잘 나와.
아, 그래?
원래 게스트 양보 방송 아니야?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나와.
한 번만 인사 좀 해주세요. 술트리트파이터.
안녕하세요, 예린입니다.
야, 여기 뭐 메뉴판 안 보여줘도 되잖아요.
저 너무 자주 와서.
최근에 또 언제 오셨어요?
토요일? <laughs>
예린이는 단골, 나는 여기 사장이랑 친구. 보드카가 들어간 칵테일 종류별로 싹 깔아주세요. 빨리빨리 먹고 집에 가게. 나 찍을 거.
오빠 내 스타일이야.
완전. 우리 이래서 잘 먹거든요.
어떻게 친하게 되신 거예요?
아, 처음에 이거 말해도 돼?
근데 나
우리 동거도 했었고 오빠 집에서 진짜 잤잖아.
기억나지? 맞아.
맞아. 그 프로그램.
그게 5년 전인가? 야, 너 이런 걸 노리면서 얘기하네. 야, 깜짝 놀랐다.
오해금지, 오해금지.
예린이를 처음 만난 건 제가 2015년에 하고 싶어라는 뮤직비디오에 이제 여자 주인공으로.
2015년.
그때 2015년도면 몇 살이었지?
나 20살.
지금이?
26살.
하긴 내가 40이니까.
아, 안 믿겨.
근데 워낙 오래 친했어가지고, 왜냐면 성격이 일단 굉장히 좋아요.
너무 털털하잖아.
털털하고 솔직하고 의리 있고, 그리고 귀척 안 해서 좋아.
솔직하고. 그래? 네, 네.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잔으로 다 동시에 나오나요, 선생님?
네, 근데 이건 뭐야? 뭐야?
스티커로 정리를 하고 첫 잔 짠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맞다, 우리 스티커 정리해야 돼. 이게 스티커가 중요해.
아, 뭔데?
유치원 때 포도알 붙여주듯이.
오빠 너무 귀여운 거 한다. 오! 내가 21번째야?
아니야. 그만큼 술을 처먹었다는 얘기고.
네 잔에 그러면 하나가 되거든요?
나는 너가 잘 먹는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놀랐거든.
소주로 치면 두 병부터 알딸딸해져.
오? 잘 먹네.
아, 그게 잘 먹는 거야?
그 정도면 잘 먹는 거지.
그리고 나는 먹을 때 밑장 까는 사람들 제일 싫어해. 어, 조금 깔았네? 너 이거 다 안 먹으면 나 안 먹어.
나는 술을 절대 안 깔고. 이것도 오래 못 빨잖아, 그래서.
오빠 열심히 먹어. 나 먹었잖아.
그러니까. 우리 저런 이벤트도 합시다. 첫 잔을 하고 싶어?
뭐? 뭐 러브샷 해야 돼? 미안 미안.
그래, 오케이. 첫 잔.
아, 싫어.
첫 잔 러브샷에 원샷 하면 스티커 하나. 아, 재밌잖아. 그림이 나오잖아. 자, 그래, 일어나서.
아,
스티커 하나예요, 하나.
러브샷 하는데 두 개 주라.
아니야, 원샷이면 그냥 둘 다 원샷 하면 하나.
저희 원래 원샷에는 스티커가 없지.
아, 근데 러브샷 이게 그림이니까. 두 개, 두 개, 두 개.
맛있네.
맛있는데, 이거?
맛있네.
근데 이런 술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 여러분?
금방 훅 간다며.
어, 훅 가, 이거.
근데 진짜 생각해보면은 이런 술 방송에 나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그러니까.
오빠 이해하지?
그러니까. 난 그래서 너한테 너무 고마운 게 쉽지 않거든.
일단 오빠가 한다길래. 그리고 오빠 믿으니까. 아, 오빠 방송이면 무조건 나가야지.
어, 눈물 나.
<laughs> 내가 오빠를.
나 나이 들어서 요즘 눈물 자주 흘린단 말이야.
오빠 눈물이 고여.
나 진짜 나 따뜻한 말 들으면 이제 눈물 난단 말이야. 어. 슬프다, 이 나이 먹는 게. 눈물 나면 그럼 진짜 이상하게 되는 건데. 엄마한테 이러고.
띵동.
자, 다음 뭐 드실까요, 예린 씨? 야, 이거는 거의 부부젤라인데, 이건. <laughs> 마시면 소리 나는 거 아니야, 입에서?
이것도 원샷으로 하면 스티커 하나?
그거 왜 원샷 하세요, 근데?
오케이. 러브샷에 다 마시고 둘 다 부부젤라 소리 내는 스티커 하나.
오케이.
이거 오케이. 자, 가자.
오케이. 무부.
부부. 오케이.
오빠 다음에 뭐 먹을까?
이거는 근데 이 정도면 하나의 스티커 하나 해줘야 돼. 그러지 마.
어, 언니 개인기? 알겠어. 나 개인기 할 수 있는 거 있어. 나 짱구.
짱구, 오케이. 짱구 가보자.
입술 익는다.
이거 떼어도 내가 인정할게. 진짜 이건 내가 사과할게, 이건.
오빠 안 비슷했어?
뛰어! 진짜 뛴다.
그러면 나도 성대모사, 라디오 생방 DJ 할 때 그 앞에 PD랑 작가들이 다 놀랐던 성대모사.
오, 안 놀라기만 해봐.
그 당시 때 대통령 성대모사를 했었거든.
아. <laughs> 잠시만.
그분 시절 때
이거부터 웃겨? <laughs>
유행이었어. 자, 오토바이 타는 그때 당시 대통령분 할게.
어. 어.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것이죠? 요거는 진짜 하나 줘야지, 이거는. 짱구를 덮을 맹구. 하늘에서 눈이 내려, 눈이 내려.
거짓말인 것이죠?
아, 왜 이렇게 웃겨, 오빠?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개인기 때문에 하나 드릴게요.
와, 진짜 진짜 눈물의 똥꼬쇼다. 자, 도장 let's go!
Let's go!
네, 하나는 드릴게요.
하나 주세요.
그래서
오빠 다이어트 1분 하네.
아버지
안 돼, 안 돼, 안 돼, 편집. 아, 진짜 안쓰러워라.
를 접했어.
평소에 취향 같은 게 좀 잘 맞는 편인지. 나는 약간 알코올은 알코올 느낌이 있어야지 술이라고 생각하는 주의거든?
그치.
뭔지 알아?
75.5도.
도수 센 것들 그냥
짝짝짝짝 감고 싶어. 화고지 여기.
저희도 봤더니 두 분의 약간 취향이 조금 비슷하신 것 같아서 술 취향 테스트를 준비해봤어요.
뭘까? 하나 둘 셋 하면 대답하는 거예요?
아, 나 근데 못 고르겠으면 어떡해?
그거 맞아요. 이거 우선
아, 나 취했는데 될까?
안 돼, 골라야 돼. 프로 방송인은 무조건 골라야 돼. 대답 못하면 먹기.
1번 바카디 대 샴페인. 하나, 둘, 셋.
바카디!
카디.
맞추셨어요?
낸 거 다 똑같이 하면 스티커 하나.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이거는 재밌지 않아요? 이랬더니 씨 문제 막 200개 되는 거 아니야? 끝까지 스티커 안 붙여주려고. 씨.
방금은 예시 문제였고
아니야, 방금도 하나로 쳐줘. 한 번 더 안 쳐주면 나는 진짜 집에 갈 때.
앞으로 10문제 다 맞춰주시면 돼요.
잠깐만요. 문제가 늘은 것 같은데요?
<laughs> 열 문제라고요?
러브샷에 원샷 하면 스티커 하나. 개인기 재밌으면 이것도 스티커 붙여주는 걸로 합시다.
그럼 이것도 원샷으로 하면 스티커 하나?
그래서 거는 거예요, 스티커를.
뭐야, 치사해.
10개, 10개.
해볼게요. 에일 대 라거. 하나, 둘, 셋.
에이.
에일, 진짜 죄송한데 에일 라거가 뭐예요?
나도 잘 몰라.
오, 근데 맞았어.
근데 이거 10개 다 맞추면 진짜 부부야, 부부. 이거는 진짜.
싫어해. 가볼게요. 막걸리 대 안동 소주. 하나, 둘, 셋.
안동 소주!
안동 소주!
소주 대 소맥. 하나, 둘, 셋.
소주!
소주! <gasps> 진짜로?
오.
난 무조건. 잠깐만, 저거 씨 어려운 걸로 고르는데.
가볼게요. 민트 초코 소주 대 빠삐코 소주. 민트 초코 소주 대 빠삐코 소주. 하나, 둘, 셋.
빠삐꼬!
민트 빠삐, 민트 빠삐코!
빠삐꼬!
아니, 빠삐코 소주가 뭐 전진영이 만든 거야?
나는 빠빠빠빠빠!
빠빠라바빠라바 삐삐리 빠삐코!
삐삐리 빠삐꼬!
빠삐코 소주가 뭐야?
근데 진짜 죄송한데 소주는 소주대로 먹어야지. 나 소주에 맛 들어간 거 싫어해.
너는 게스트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나는 언제 어떤 PPL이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전 둘 다 사실 너무 좋아요. 야, 요거 세 개다. 이거 좀 먹을까? 이거 약간 그 음료수 뭐지? 맥콜? 아, 맥콜이 아니라 이거.
아, 레드불!
아!
그 맛이긴 하다요.
야, 근데 예린아, 나 갑자기 궁금한 게 하다요 반말 존댓말 섞은 그거는 왜 그렇게 쓰는 거야?
네.
장윤정 누나야? 있다 있다 있다요.
있다, 있다, 있다요.
내가 사과할게. 안 물어볼게 이제.
이게 술 중에 제일 센 거 같은데?
근데 오빠 이제 술이 없다.
보드카 샷으로 넣어드릴까요?
그럼 잔으로 일단 두 개를 주세요.
네, 그럴게요.
왔다. 이거 물이에요, 술이에요?
네.
<gasps> 술이 이렇게 맑아요?
너 리아 하면 떠오르는 가수. 리아.
리아?
어.
있지?
야, 97년도 리아 누나가 최고지. 울었어 눈물을 참지 못해 울었어. 97년도에 너 2살이었구나.
나 그치, 나 96년도에 태어났으니까.
거짓말이야. 김추자 선배님 너무 좋아했었는데 옛날에 성대현 형 사랑했던 나의 마음.
아이고.
2000년도에 데뷔한 우리 장혁 형님 왠지 모를 그대 모습 너무 익숙하다.
어우.
오빠 진짜 옛날 세대다.
보고 있는데 세대 차이가 <laughs> 느껴지셔가지고.
어, 나요 나요.
아, 생각보다 나요.
어쩔 수 없어. 어.
그쵸? 그래서 저희가 신조어 맞추기 게임을 준비했어요.
아, 나 이런 거 잘 못해. 짜짜 박박 이런 거밖에 몰라. 짜짜 박박이 뭔 줄 알아?
짜파게티 짜짜로니 박대감네. 옛날에 박대감네라고.
<gasps> 짜짜는 진짜고 박박은 대박이야.
왜?
그냥 뒤에 있는 말을 쓰는 거야. 나도 팬들한테 배웠어.
근데 요즘은 너무 막 다 줄여. 우리 때는 옥덜매, 옥상에서 떨어진 메주, 우심뽀까, 우리 심심한데 뽀뽀나 할까? 우리 땐 진짜 이게 유행어였어. 네, 한번 문제 내주세요.
네.
그러면 둘 중에 틀린 사람이 이거 원샷.
한 모금씩? 원샷?
원샷. 이것도 못해?
난 이런 자존심이 아예 없는 사람이야. <laughs>
반샷?
반샷, 오케이.
반샷, 반샷. 두 번 나눠서.
네. 풀어보세요. 드릴게요.
하나, 둘, 셋.
어?
빵커.
잠깐, 빵커가 뭐야? 죽빵.
빵, 빵, 빵이랑.
쉽게 생각해 주셔도 돼요.
어, 예린! 빵이랑 커피.
딩동댕!
아, 이거는. 아, 누가 저렇게 써요?
역시. 네, 다음 문제 드릴게요. 둘, 셋. 주불.
물? 아, 예린!
네.
주말엔 불금.
땡!
맞아? 땡이야?
정답!
네.
파이어면 불, 볼이면 알이잖아. 볼이 왜 하나밖에 생각이 안 나지?
나 모르겠어, 오빠. 이건 솔직히 오빠 알아?
아, 뭐예요, 이거?
둘 다 그럼 반샷 걸고 넘어갈게요. 정답은 주소 불러.
아, 뭐야.
아니, 저걸 줄여요. 주소 블러를.
아.
요즘 애들이 이걸 써요?
마지막 문제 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알잘딱깔센.
이게 뭐야?
예린!
네.
알짤 없는.
땡!
정답! 알아서 잘 먹는 딱딱하게 말하지 마. 네가 날 딱딱하게 만들었지만. 리쌍 노래 아니야, 이거? 뭐야, 이게! 아니!
땡!
앞에 R은 알아서, 뒤에는 센스 있게.
알아서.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야, 네 거 줘.
딩동댕!
내가 먹을게.
예린! <gasps>
오!
고마워.
아니.
오빠 고마워. 그래도 돼요. 애교 부리는 나 싫어?
전진영이 보는 내가 이런 모습이었을까? 배불러, 오빠. 난 갈 거야.
예린아, 우리 술트리트 파이터에 나온 소감 한마디만 해주면 안 될까?
일단 오빠 믿고 나왔고.
너무 고마워, 그건 진짜.
오빠가 무슨 논란이 터지든 오빠 믿을 것 같고.
야, 씨! 야! 아무튼.
나는 오빠가 멋지게 승승장구할 걸 알아. 잘구 뭐야? 장구야!
장군 어떻게 치는 거예요?
쿵다다 쿵다다다다다다 쿵다다 쿵다다다다다.
당기다다. 하나, 둘, 셋.
그래도 오늘은 안 취하셨네요.
오늘 몇 개 붙여? 20개 붙여야 되지 않나?
여기 두 잔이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잔. 네 잔에 하나씩 해서 오늘 3개.
내가 봤을 때는 오늘 해보니까 이거 다 못 붙일 것 같아.
다음 주에 힙합씨 나오세요.
다행이야. 다음 주에 힙합이라서 오늘은 X밥이 나왔거든? 천만 다행이다, 진짜.
샤도돌 2인분, 곱창 2인분, 대창 2인분, 막창 2인분. 그냥 끊임없이 요리해주세요.
그러면은 용국이 형 억울해서 어떻게 사냐.
청하도 하나 더 주세요.
뭐야, 이게 한 배. 야, 이게 내가 따라가다 오늘 죽겠는데?
아, 천천히 드시는 게 맛있어.
나한테 천천히 드세요를 해?
그냥 좀만 먹어.
앞으로 우리 먹방 하시는 크리에이터 분들은 출연 금지예요.